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 I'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d notice too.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 And damn, what a hell of a view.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a first date. You're so fine, I'm so late. You sip wine, I drink straight. Don't waste time to my place. I feel my heart erase. So catch me if I fall.
안녕하세요, BeKei입니다. 오늘도 현대자동차에 나왔습니다. 쏘나타가 전시가 돼가지고 그래서 나와봤는데요. 이전에 쏘나타를 전혀 상상할 수 없게 만드는 디자인 변화가 있었네요. Daylight 같은 경우에도 일자로 쭉 뻗어있는 형태로 변경이 되고, 헤드라이트도 굉장히 얇게 디자인되면서 굉장히 스포티하게 변경이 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전면에서 볼 수 있는 그릴도 유광블랙 high glossy로 전체적으로 변경이 되면서 굉장히 넓게 그릴이 디자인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릴 사이사이는 굉장히 뻥뻥 뚫려 있네요. 잠자리나 곤충들이 많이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옆쪽으로 왔는데요. 휠 모양 자체도 굉장히 이쁜 것 같고요. 여기 가운데 부분은 좀 뻥뻥 뚫려 있고 브레이크라든가 디스크를 잘 볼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요즘에는 사이드 미러 쪽에 깜빡이가 들어가는데 이번에는 휀다 쪽에 들어갔어요. 굉장히 잘 달릴 것처럼 이렇게 디자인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옆모습은 이전에 쏘나타하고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뒤쪽으로 왔는데요. 쏘나타의 뒷모습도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져가고 있어요. 형상이나 이런 것들은 비슷한데 전체적으로 느낌을 완전히 다르게 가져가고 있네요. 그리고 미등을 켜게 되면 아반떼에서 보던 그 H자 형태의 미등이 들어오는데요. 아반떼보다는 상당히 더 깔끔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반떼보다는 조금 윗등급이다 이런 느낌을 들 수 있게 상당히 깔끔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자, 깜빡이 같은 경우에도 LED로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근데 이렇게 모여있지 않고 흩어져 있는 형태로 되어 있는데 총 5개씩 해가지고 총 10개가 들어오고 있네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디퓨저도 살짝 이쁘게 만들어져 있는데 뒤에 배기구는 보이지 않네요. 자, 트렁크를 여는 버튼은 여기에 있는데요. 조금 튀는 듯한 형상을 하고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자, 이렇게 전동으로 자동으로 열리고요. 트렁크 내부는 역시 현대차답게 굉장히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리고 트렁크 천장에는 별다른 건 없고요. 스피커 쪽에 보니까 아래쪽을 막아줄 수 있는 커버 같은 게 하나 되어져 있네요.
자, 엔진룸으로 와봤는데요. 어디서 많이 보던 엔진이 들어있네요. 아반떼 N라인에 들어가는 엔진하고 같은 엔진으로 보이는데요. 1.6 터보 GDI 엔진이네요. 대부분 쏘나타를 사실 분들은 이 엔진을 선택하실 거예요. 자동차 세금도 더 저렴하게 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연비도 13.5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잘만 타고 다니면 더 좋은 연비를 낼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보니까 여기 strut ring이 장착되어 있네요. 조금 더 스포티한 형태의 핸들감을 가져올 수 있는 strut ring이 장착되어 있어요. 자, 이제 실내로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운전석 도어 문짝을 보고 있는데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그다음에 보스 오디오 시스템까지 되어 있네요. 실내도 굉장히 많은 변화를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계기판이라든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이런 것들도 굉장히 이쁘게 하나로 쭉 이어져 있네요. 그리고 요 밑에 쪽에는 ambient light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반사식으로 들어오다 보니까 상당히 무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핸들도 변경이 됐는데요. 핸들은 3포크 형태로 되어 있는데 팔각형이라고 해야 되나? 이쪽 부위가 살짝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얇고 여기는 두꺼운 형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현대 마크는 사라졌고요. 점점점점 점 4개로 변경이 됐네요. 그리고 기어 시프트도 변경이 됐는데 핸들 옆쪽으로 해가지고 붙어 있는데요. 이제 현대가 전부 다 버튼식을 버리고 이 방식으로 변경하는 것 같네요. 자, 계기판의 변화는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됐는데요. 전체적으로 2D 스타일, 심플하고 모던한 스타일로 변경이 됐어요. 자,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도 변경이 되는데요. 변경이 되더라도 상당히 심플하게 이렇게 보여주고 있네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같은 경우에도 디자인이 변경이 많이 됐어요. 상당히 깔끔하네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공조기 컨트롤러가 있는데요. 이번에 이게 터치식으로 되어 있는데 심플하게 좀 디자인 되어 있어요. 누를 때 햅틱 반응 같은 거는 없는데 소리로 알려줘서 내가 눌렀구나 안 눌렀구나 하는 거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USB 단자들이 보이는데요. USB 단자가 총 2개가 보이네요. 한쪽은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걸 연결할 수 있게 되어 있는 거 하나 하고요. 충전할 수 있는 거 하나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무선 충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것도 보이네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시가잭이 보이고요. 지금 여기 충전 패드를 보시면 이렇게 가운데 쪽에 고무로 네모나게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 아반떼도 이런 모양으로 변경이 됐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다 이런 모양의 무선 충전 패드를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센터로 더 내려오면 여기 버튼이 4개가 모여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palm rest라고 하는 이렇게 손목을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보이는데요. 이전에는 버튼식 기어다 보니까 이 부분을 기어 시프트가 차지하고 있었는데요. 이제는 편리하게 손을 올려놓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변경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컵 홀더는 별다른 건 없는 것 같고요. 자, 그 뒤로 오면은 센터 콘솔이 보이는데요. 센터 콘솔은 안에 뭐 별다른 건 없습니다. 자, 이번에는 위쪽으로 올라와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모양의 버튼이 하나 있어요. 요 같은 경우에는 순정 상태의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어요. 이번에는 블랙박스가 음성 녹음도 되고 화질도 올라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천장의 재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느낌이 보들보들하고 폭신폭신한 그런 느낌의 재질로 변경이 됐네요. 자, 이번에는 뒷자리로 왔습니다. 뒷자리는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는데요. 넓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이전 쏘나타하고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고요. 센터 쪽에는 송풍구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USB 충전 단자 두 개가 보이네요. 뒷자리에서 본 앞자리 이 대시보드 형태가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상당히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쏘나타 디 엣지 새롭게 좀 살펴봤는데요. 전체적인 디자인이 이전에 둥글둥글한 그런 느낌보다는 굉장히 강렬하게 좀 변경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스포티하게 모양이 전체적으로 변경이 된 것 같고요. 이전보다 조금 더 젊어진 형태로 변경이 돼서 상당히 많은 인기를 끌 것 같아요. 하지만 쏘나타가 가격대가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누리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차량 가격이 조금씩 더 올라가다 보니까 많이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